자, 좌익수 맞았습니다. 라인에 맞았습니다. 아, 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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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에 맞았어요. 자, 인, 인, 인. 자, 이 루타가 됐습니다. 이 루 주자 홈에 들어오고 타자는 이 루까지 갔습니다. 맞았어. 라인에 맞았어. 어? 파울이라고? 라인에 맞았는데. 자, 주심이, 이, 주심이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봤을 때는 라인에 맞은 걸로 봤는데 상대방 선수들의 어필을 받아준 거죠. 수비한 선수들의 어필을 받아주면 안 되는데. 어쨌든 아, 파울이 선언됐고, 어, 이 박정희 선수는 오히려 더 장타를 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자, 뒤로 빠졌습니다. 자, 원베이스가 되겠죠. 박병호 선수가 파울이라고 했습니다. 자, 삼 루 땅볼. 자, 에러가 나왔습니다. 자, 주자 홈에 들어옵니다. 자, 삼 루 땅볼인데 바운드가 이렇게 인조구장에서 원래 안 튀는데 금방은, 예, 바운드가 튀.